연휴가 끝나면 몸이 무겁고 붓고 피로가 쉽게 쌓이죠. 그럴 때마다 우리는 몸이 좀 쉬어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진짜 회복은 휴식만으로는 완성되지 않아요. 우리 몸이 스스로 정화하고 에너지를 재충전할 수 있는 내부 환경이 만들어져야 하죠. 그 역할을 자연 그대로 해내는 것이 바로 다리수 열매, 그리고 그 열매에서 얻은 다리수 야자 수액이에요. 오늘은 레몬디톡스의 핵심 성분 중 하나인 니라 시럽 속 다리수 야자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게요. 다리수 야자란? 다리수 야자는 인도, 스리랑카, 태국 등 열대 지역에서 자라는 대형 야자수로 팔미라 팜이라고도 불립니다. 사십 미터 가까이 자라며 수명이 백 년 이상인 이 나무는 그 뿌리부터 잎, 줄기, 열매, 수액까지 버릴 것이 하나 없는 완전한 생명 에너지의 저장고예요. 특히 다리수의 수액은 예로부터 현지에서 자연의 전해질 음료로 불렸습니다. 더운 날씨 속 땀으로 잃은 수분과 미네랄을 보충해주고 피로한 몸에 빠르게 에너지를 채워주는 천연당 성분 덕분이죠. 천연당과 미네랄의 조화. 다리수 수액은 설탕처럼 정제된 단당류가 아닌 자당, 포도당, 과당이 균형 있게 포함된 천연 복합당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정제당은 빠르게 혈당을 올리고 급격히 떨어지지만 다리수 수액의 당은 완만하게 흡수되어 지속적인 에너지 공급을 도와줍니다. 즉, 피로감 없이 안정적으로 몸을 움직이게 해주는 거예요. 또한 다리수 열매에는 다음과 같은 미네랄 밸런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조합은 일종의 천연 전해질 보충제로 작용하며 피로 회복은 물론 장기간 단식이나 디톡스 중에 에너지 저하를 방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레몬디톡스 속 다리수 시럽의 역할. 레몬디톡스 프로그램에서 사용되는 니라 시럽은 여러 종류의 야자 수액을 혼합 숙성시켜 만든 천연 에너지 소스예요. 그 중에서도 다리수 야자 수액은 니파야자보다 농도가 진하고 미네랄 함량이 높아 디톡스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전해질 유지와 혈당 안정에 기여합니다. 레몬즙의 구연산이 우리 몸속의 노폐물 배출을 돕는다면 다리수 시럽은 몸이 피로하지 않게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레몬 디톡스는 단순한 단식이 아니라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균형 잡힌 프로그램이 되는 거죠. 자연 해독 메커니즘. 다리수 열매 속 미네랄과 천연당은 간에서의 해독 효소 활성과 에너지 대사에 직접 작용합니다. 특히 구연산 회로와 연결되면서 같은 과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이 때문에 다리수 야자 수액은 자연이 만든 해독 보조제라 불리죠. 인공 첨가물이 없는 순수 자연당과 미네랄의 조합 덕분에 단식 중이나 식사 대체 시에도 몸이 쉽게 지치지 않습니다. 다리수 열매, 피로와 붓기에 좋은 이유. 다리수 수액은 수분과 전해질을 빠르게 보충하기 때문에 여름철 탈수나 연휴 후 피로 회복에 탁월합니다. 특히 이런 루틴으로 활용하면 붓기와 무기력감이 훨씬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연휴 후 가볍게 리셋하고 싶다면 연휴 동안 과식 야식으로 피로해진 간과 위장에게 가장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회복 루틴은 니라 레몬디톡스 한 잔이에요. 레몬의 구연산이 노폐물을 녹여내고 다리수 시럽이 그 과정에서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공급해줍니다. 그래서 디톡스를 하면서도 기운이 빠지지 않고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마무리하며 다리수 열매는 단순히 야자수액의 한 종류가 아닙니다. 자연이 만들어낸 균형 잡힌 해독 에너지의 원천이에요. 우리 몸이 스스로 정화하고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작지만 강력한 생명의 성분, 그것이 바로 레몬디톡스 속 다리수 야자입니다. 다리수 열매, 야자수액, 니라 시럽, 레몬디톡스 천연 해독 피로회복, 전해질 보충, 니라 레몬디톡스, 자연당 간해독, 에너지 리셋, 디톡스 루틴, 연휴 후 회복, 레몬 워터 건강습관, 해독 음료, 레몬 효능, 니파야자 건강관리, 레몬디톡스 코리아.